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칵테일 파티 효과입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출애굽기 20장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1절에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는 장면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묵상하게 합니다. 그 중에서 대조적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무서워 벌벌 떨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과 하나님 곁으로 점점 더 가까이 나아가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백성들은 출애굽기 19장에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모세는 출애굽기 20장 21절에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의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과의 안전거리인 경계선 밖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혹시 백성들이 밀고 들어와 여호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옴으로 말미암아 죽을지 몰라서 모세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하여 백성들이 넘지 말아야 할 경계를 세웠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와 아론은 산 위에 가까이 올라갈 수 있었지만 다른 백성들은 경계선 밖인, 즉 산꼭대기에서 강림하시는 하나님과 경계선 밖인 산기슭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그 경계선 밖에 있었기 때문에 안전했습니다. 모두가 안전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반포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두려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간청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직접 말씀하지 마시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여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안전지대인 경계선 밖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모세와 백성들의 반응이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비밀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하나님의 목소리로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출애굽 여러 곳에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고 가까이에서 대화를 나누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귀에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 같이 들렸는지 아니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보다 하나님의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백성들은 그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 때문에 떨며 멀리 떨어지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는 모세도 백성들도 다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소리보다 그가 사랑했던 하나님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렸고 백성들은 하나님 목소리보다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가 더 크게 들렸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었던 것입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 용어의 의미는 시끄러운 파티 현장에서도 자신과 관련된 이야기는 선명하게 알아듣게 되는 현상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마치 아무리 많은 인파 속에서도 엄마는 자기의 아이의 울음소리를 정확하게 알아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시끄러운 상황 속에서도 부모는 자녀의 소리를 듣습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가 일어나려는 이유는 아무리 다양한 목소리가 귀에 들어와도 사람의 뇌는 그중 한 목소리만 골라서 처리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연구팀에 의하면 사람의 뇌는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경향이 있음을 발견해냈습니다. 이와 같이 주변 환경에 개의치 않고 자신에게 의미 있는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두고 칵테일 파티 효과, 잔치집 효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모세는 자신에게 가장 의미 있는 소리, 자신이 듣고 싶은 소리, 자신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아무리 천둥과 번개가 친다 할지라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백성들은 천둥과 번개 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점점 가까이 가고 싶고 만나기를 기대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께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자신의 죄된 상태에 너무 집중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목소리보다 천둥소리, 번개소리가 더 크게 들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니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지고자 갈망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마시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여 달라고 요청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에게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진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진노하시는 분, 소멸하시는 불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벌벌 떨며 멀어져만 갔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짜 모습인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두려워서 피하고 싶은 분? 아니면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분입니까? 시끄러운 소리 중에서 나에게 의미 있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지, 아니면 시끄러운 소리에 묻혀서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나 멀리서 희미하게 들리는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체크해 보아야겠습니다. 우리는 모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리가 이 시끄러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내 귀에 더욱 정확하고 선명하게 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저희들의 아버지, 모세처럼 당신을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모세처럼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고 나에게 가장 의미 있는 소리로 받아들임으로 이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